신경 써.
안녕하세요. 체리자몽TV의 자몽.
네가 말한 것도 웃기지?
바보입니다.
<laughs> 왜 그래?
가도 되는 거야 얘들아. 신호가 좀 봐라.
여러분, 근데 저희가 지금 차 안이어가지고 좀 덜컹덜컹 할 수 있는데, 저와 그냥 심심해가지고 카메라를 켜봤는데, 뭐 할까요?
얘들아, 안 가도 된다. 우리 차가 하늘로 날았다면.
안녕하세요. 저는 할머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인사하셔야죠.
엄마도 하늘로 나는 차 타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수윤이 할머니입니다.
난 캠핑차랑 하늘 나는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.
언니 오늘 안 왔죠? 진아 언니.
응, 응. 내일 온대?
저희가 지금 차에 타
아, 나 새 타보고 싶다, 새 타.
했다.
있는데,
소연이가 이러는 거야. 엄마 언니 부산 갔더라. 네가 어떻게 알아? 그랬더니 틱톡에 올라왔던데 이래.
응.
<laughs> 부산 가는 길이라고.
언니 좋겠다.
여러분, 저희가 콧구멍 숨 쉬는 거 알려드릴까요?
나도 지연이 언니한테 가서 놀고.
지연이 언니는 이제 여기 사는데 뭐 부산에 아무도 안 살아.
지연이 언니 집 가서 가서
아, 할머니 왜요?
지연이 언니 파주로 이사 왔잖아.
그런 거 하지 마.
아니에요.
파주가 어디야?
일산 옆에.
나 헬스 옆에 가서 갈래.
거기 고향이 있다니까.
괜찮다니까.
아우 엄마 고향 싫어.
왜 엄마는 집에 가지 말고 우리끼리만 엄마 자유 놀고 언니랑 나랑 아빠랑 갈래.
스마일.
아빠 운전도 잘하고.
괜히 이따가 아빠 타면 뒤로 가.
왜?
카시트에 앉아.
여러분, 저 안경 쓴다요?
아빠가 올 거야.
아빠 그 차는?
잠시만요.
아빠 차 집에 주차하고 엄마 오면 타고 올 거야.
저 원래 안경 썼어요.
한 차로 갈 거야.
쉰데. <laughs>
저 원래 안경 썼어요.
사랑해.
안녕해. 나 아빠 딸이야.
그쵸?
아빠 딸이지 뭐.
아까보단 낫는데. 오, 잘 보인다, 이제.
아니 아빠 딸 아니었나?
할머니, 저 원래 안경 썼었죠.
아빠는
그쵸? 이제 잘 보여. 아, 맨날 왜 안 쓰셨냐고요?
조 사장님 좀 괜찮아요 어머니?
응?
조 사장님?
아무도 안
응.
오셨어요?
물어봤지만,
금요일 날부터 나왔다는
오늘 이거 샀어요.
무섭긴 하다.
아, 이거 지금.
언니 어디 보여?
제인아 이거 불빛 나? 안 나네.
체림님, 저 원래 안경 썼었죠?
제인아 이거 불빛 안 나네.
네.
저 오늘 썼다니깐요?
마! 하지 마! 나 안 해줄 거야.
아니 엄마가 그 물에 담궈가 물에 넣고 빨아가지고.
나 엄마는 삐.
<laughs> 아, 이제야 좀 잘 보이는 느낌.
오늘 그럼 엄마 B 해. 엄마는 오늘 언니만 O하고 제인 X 할게.
저 이제 안경 벗고 해도 되죠? 안경 벗는 게 알아볼 것 같아가지고. 잘 안 보여. 그냥 이거 쓰고 할게요.
하휴휴, 엄마는 나를 싫어해.
아, 근데 저희가 지금 차 안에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, 저 차 안에서 뭐하지?
근데 나도 엄마 싫어해. 엄마 나 싫어하잖아.
엄마 제일 좋아.
할머니 보드게임 하실래요?
제로가 다 싫지.
아, 끝말잇기 하실래요?
엄마가 언니만 주고 승우 오빠만 주잖아.
저부터 할게요. 기차,
차표,
너도 엄마 X라고 했잖아.
표범,
빼지마, 빼지마. 빨리 켜.
범.
얼른 뽑아.
범?
아, 왜 안 돼?
범표.
왜 안 돼?
변표?
범표.
표?
왜 안 돼?
응.
여기 경찰서 지나가.
표차.
차?
네.
어질 거야.
차. 차창.
뭐해?
차창?
짜증나.
창? 창문.
문?
아, 잠깐만요. 여러분, 저희가 안경은 잘 안 쓰고 할 건데요.
똑바로 해주세요.
영상 찍을 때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. 일단.
문?
네.
문제.
문제. 인.
그 문제 말고, 어이.
문제, 아, 제?
제.
제이님! 아, 이러면 안 되지.
제인이는 그 집자가 아니야.
제이는 아이지. 어이란 말이야, 어이. 제.
뭐를 하지? 딱히 없네.
아빠한테 아무래도 혼나겠네.
제 누구지?
제.
힌트, 할머니 알아요?
응.
그럼 힌트 주세요.
제각각.
제가 할까?
제각각 한단 말이야.
아, 안 보여.
지.
엄마, 나
그럼, 할머니가 이기신 걸로.
응?
응?
난 언니랑 할머니.
짝짝짝짝.
와씨.
오, 여기가 더 뾰족해진 느낌인데? 그럼 여러분, 안녕. 할머니도 안녕해주세요.
안녕.
아, 안경 쓴 모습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
눈이 뭐 또 꽤 올 것처럼 그러더니.
그러니까.
자, 이렇게.
아침에 교회 가는데 양 와서 저기 했더니 오다가 말대.
그래서 소연 아빠가 좀 다니면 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랬는데 <laughs> 조퇴하고 왔더라고.
그럼 안녕. 아, 잘 보여.